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 코로나 백신 부작용 치료 경험을 공유합니다. 치료하지 않으면 오랫동안 잘 낫지 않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육 개월 동안 백신 부작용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얻은 경험들을 독자 여러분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영상이 백신 부작용 환자들과 그 환자들을 치료하는 의사 선생님들께 유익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죽음의 공포 삼 대 증상이라고 하는 흉통, 빈맥, 호흡곤란 증상이 심근염, 심외막염의 삼 대 증상입니다. 그런데 심근염, 심외막염이 아닌 경우에도 이 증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이 가슴 부위의 이 구조인데요. 양쪽에 폐가 있고 가운데 심장이 있습니다. 이 심장의 조직, 그리고 심장을 공급하는 혈관, 그리고 폐 조직, 폐를 공급하는 작은 혈관들, 그리고 이 중앙에 이 여러 조직들이 종격동이라고 하는 종격동 조직, 그리고 이 흉벽, 이 흉벽의 근육과 그 연부 조직, 이런 많은 흉부를 이루는 이 조직들, 그리고 그 조직에 혈류를 공급하는 작은 혈관들, 이런 곳에 염증이 있을 때 통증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그 통증으로 인해서 교감신경이 흥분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맥박이 빨라지고 호흡곤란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근염, 심외막염이 아니더라도 이 흉부의 여러 조직들의 미세한 염증들이 교감신경을 흥분시키고 빈맥과 호흡곤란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백신 접종 부작용 증상이 수개월 이상 오랫동안 지속되는 이유로 저는 미세혈관 손상이 오래 지속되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는 백신 부작용 환자에게 이 혈전증 유무를 보는 D-dimer, 그리고 심근 손상 유무를 보는 씨케이엠비와 트로포닌 검사를 꼭 합니다. 이 D-dimer 검사에는 이렇게 H, 높다는 뜻입니다. 하이. 이렇게 높은 분들이 굉장히 많고, 하지만 심근 손상 유무를 보는 이 두 가지 검사에는 전부 정상이 나옵니다. L은 낮다는 뜻이니까 정상입니다. 그래서 저에게 오시는 환자는 백신 부작용으로 수개월 동안 고생하시다가 저에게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어, 접종 후 수개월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D-dimer 수치가 높은 경우가 많이 있고, 또 추적 검사를 해봐도 증상이 좀 악화되면 다시 또 정상에서 다시 올라가기도 하고 다시 내려가기도 하고 이게 반복되는 것으로 보아서 미세혈관 손상이 반복적으로 오랫동안 지속되기 때문이라는 그런 생각을 저는 해보았습니다. 우리 몸 어느 곳이나 미세혈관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 곳에 존재한 미세혈관염에 의한 통증이 교감신경을 흥분시켜서 빈맥, 두근두근하고 호흡곤란, 흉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흉곽 구조물, 폐의 폐 주위 조직 또는 가슴, 등 이런 흉곽 구조물에 염증이 있을 때는 호흡을 할 때 통증을 유발시킵니다. 그러면 호흡곤란과 교감신경 흥분에 의한 빈맥, 이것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심근염, 심낭염이 잔존하는 경우에도 이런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 치료받고 좋아졌는데 헬스장에서 헬스 하시다가 칼로 가슴을 찌르는 듯한 강력한 흉통이 발생해서 저에게 다시 오신 경우도 있었고, 또 등산을 하시다가 심한 흉통과 호흡곤란으로 저에게 다시 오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심장의 염증 가능성도 늘 생각해야 합니다. 하지만 통증은 어, 꼭 치료를 해줘야 됩니다. 이게 교감신경 흥분을 시켜서 이런 여러 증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특히 이 앞가슴, 겨드랑이, 어깨, 등 이런 부위에 통증이 있으면 자세히 눌러보시고 그 부위를 표시하셔서 병원에 가셔서 그 국소 주사 치료로 그 부위를 통증을 해결해야 됩니다. 그러면 좋은 결과를 얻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복적으로 빈맥, 이 두근거림을 호소하는 경우에는 저용량 베타 차단제 투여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흉통, 등통, 어느 부위 통증이든지 통증에는 진통소염제 투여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호흡곤란 증상은 가장 늦게까지 남는 증상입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호흡기 조직이나 호흡기 조직에 혈류를 공급하는 미세혈관에 이런 만성염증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오랫동안 호흡곤란이 지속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흉부 증상이 있다면 진료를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앞가슴, 겨드랑이 등 통증 부위를 잘 찾아서 잘 눌러보고 아픈 부위에 표시를 해서 병원에서 국소 주사 치료를 받으시면 통증이 해결되면 교감신경 항진에 의한 호흡곤란이나 빈맥 증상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갑작스런 흉통, 두근거림, 호흡곤란 증상이 발생하면 추가적인 진통소염제 투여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하루 세 번 어, 먹을 약에도 진통소염제를 처방하고 추가로 이런 경우에 드실 수 있도록 여분으로도 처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로 어, 사용하는 주사 여기에 썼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진통소염제는 위장장애, 알러지, 간, 신장 손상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 진료 후 투여가 바람직하겠습니다. 심근염을 진단하고 치료했는데 나았더라도 과도한 운동은 당분간 금지해야 합니다. 교과서에는 약 육 개월 정도는 금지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 추천했던 이런 영양제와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 그리고 충분한 휴식, 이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백신 부작용으로 어, 고생하시는 독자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